우리가 이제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제 한 달이 남았습니다. 어느덧 어, 한 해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 한 해가 가고 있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달에 우리가 이 남은 시간을 어떻게 보내야 되는가, 이 지나가는 이 한 해의 이 시간들을 우리가 어떻게 맞이해야 되는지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읽은 디모데후서 사 장에 보면 이 본문에는 나와야 있지 않지만 이 본문 앞절에 육 절에 보면 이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 내가 벌써 내가 전제에 부어지고 내가 벌써 떠나갈 날이 가까웠나니. 사도 바울에게서 이 인생의 마지막, 인생의 겨울이 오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또 이십일 절에 보니까 너는 어서 겨울이 오기 전에 오라 라고. 그러니까 시기적으로 계절적으로 지금 겨울이고 사도 바울은 인생에 있어서 이제 내가 떠나갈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 이 인생의 종말을, 죽음을 앞두고 있는 시기적으로 겨울이 다가오고 있고 또 인생에 있어서 정말 죽음을 맞이하고 있는 이 때를 사도 바울은 맞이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계절의 이 시기보다도 우리 인생의 시기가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이 시기에, 계절의 시기는요, 올 겨울 그냥 이렇게 보내면 뭐 내년에 또 맞이할 수 있어요. 내후년에도 맞이할 수 있지만 우리 인생의 겨울, 인생의 겨울은요, 인생의 이 죽음은요, 한 번 끝나면 영원히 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올 한 해 십이월 달을 이렇게 보내면서, 아, 올 한 해 정말로 잘 보내야겠다. 이 남은 한 달 잘 보내야겠다. 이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인생의 겨울을 정말로 잘, 한 번뿐인 인생의 겨울을 잘 보내야겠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이 인생의 겨울을 잘 보낼 수 있을까? 우리에게 다가오는 이 겨울은요, 어느 누구도 피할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어떻게 준비하고 어떻게 맞이하느냐는 정말로 그럼에 따라서 우리가 잘 맞이하고 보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사랑하는 제자, 애제자 디모데에게 이 겨울을, 겨울을 어떻게 보내야 되는지 그 세 가지 부탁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 세 가지는 어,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부탁했던 또 알려주었던 이 세 가지가 무엇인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또 그것이 우리에게, 오늘을 살아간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작! 마가와의 화해다. 십일 절입니다. 십일 절 시작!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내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지금 이 사도 바울은요, 마가만, 마가와 데리고 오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요, 이 마가와 사이가 좋지 않았습니다. 이 마가는 누구냐면요, 이 사도 바울의 이 전도 여행의 동료였던 바나바의 조카였어요. 그러니까는 바나바는 외삼촌이고 마가는 조카였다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과 이 바나바가 함께 이제 안디옥 교회에서 파송을 받아서 이 구브로라는 곳으로, 구브로라는 섬으로 이 전도 여행을 떠나게 되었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 구브로는 어떤 곳이냐면 이 바나바의 고향이에요. 바나바의 고향이기 때문에 이 마가 입장에서는 이 구브로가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구브로는 마가에게는 외갓집이에요. 외갓집. 가면 외할머니도 있고 또 외할아버지도 있고 외삼촌도 있고 이모도 있으니까 마가에게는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리고 또 이 일 차 전도 여행의 리더가 누구였냐면 자기 외삼촌 바나바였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신이 나가지고 이 구브로에 가서 전도 활동을 너무 재밌고 신나게 잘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 그렇게 재미있던 신나던 마가에게 기분 나쁜 일이 생긴 겁니다. 한 두 가지가 생겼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자기 외삼촌이었던 바나바가 선교 팀장 리더였는데, 아, 어느 날 갑자기 이 바울이라는 사람이, 자기 외삼촌이 아니고 이 바울이라는 사람이 팀의 리더가 되어 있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 조카 입장에서 기분이 나쁜 거죠. 이 구브로의 총독이었던 이 서기오 바울이라는 사람이 복음을 너무 잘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서기오 바울의 이 부하였던 심복이었던 뭐 비서실장과 같은 사람이었던 이 엘루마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엘루마가 이간질을 시키는 거예요.
지금 바울과 바나바가 전하고 있는 이 복음을 자기의 총독인 이 서기오 바울이 너무 잘 듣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엘루마는 어떤 사람이냐면 약간 이 무당 비슷한 박수무당, 이 미신을, 우상을 섬기는 사람이었어요. 아, 자기가 섬기는 이 총독이 우상을 잘 섬겨야 이 밑에 있는 이 엘루마가 뇌물도 받아먹고 비리도 하고 잘못을 마음껏 저지를 수 있는데, 이 서기오 바울, 자기가 섬기는 상관 서기오 바울이 복음을 받아들이면 이제 우상을 섬길 수 없고 자기한테 이 이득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엘루마가 이 이간질을 시켜서 복음을 못 전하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어떻게 했어요? 이 엘루마의 복음을 방해하는 엘루마의 눈을 멀게 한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때부터 이 전도팀의 분위기가 이 바나바에서 사도 바울로 바뀌게 돼요. 그래서 이 서기오, 서기오 바울이 복음을 들어보니까 너무 귀한 거예요. 너무 귀한 거예요. 그래서 부탁을 합니다. 이 전도팀들에게. 바울과 바나바에게 부탁을 하는 거예요. 이 복음을 나만 들을 것이 아니라 내 고향에 있는 비시디아 안디옥에 있는 내 고향 사람, 내 부모와 형제 자매들에게도, 내 동네 사람들에게도 이 귀한 복음을, 이 생명의 말씀을 좀 전해 주십시오 라고 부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정에 없던 이 전도길을 떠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구브로에서 안디옥 교회로 그냥 돌아가야 철수를 하려는 계획을 바꾸어서 바울과 바나바와 마가가, 이 전도팀들이 서기오 바울의 고향인 이 비시디아 안디옥으로 발걸음을 간다는 거예요. 근데요, 이 비시디아 안디옥은 우리나라의 뭐 강원도처럼 이 태백산맥이 높은 산맥이어서 대관령보다 더 높은 이 타우루스 산맥이 있어가지고 그 산맥을 보니까 이 젊은 마가가 겁을 먹은 거예요. 아유, 저, 저 산맥을 어떻게 넘어. 이 높디 높은 산맥이다 보니까 여기에 산적들이 들끓는 거예요. 그래서 목숨도 위협하죠. 무거운 짐을 지고 산맥을 넘어가야 되니까 이 부잣집 도련님이었던 마가는 겁을 먹고 이 버가에서 도망을 쳐버립니다. 자기 외삼촌도 놔두고 이 바나바 바울 일행 전도팀을 놔두고 이 젊은 청년 바울이 마가가 도망을 쳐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일 때문에 이 바울은요, 이 마가에 대해서 상당히 안 좋게 생각해요. 아유, 저 젊은 사람이 말이야, 힘들다고 포기하고, 아이고, 쟤 못 쓰겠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전도 여행을 잘 마치고 또 이 차 전도 여행을 떠나야 되는데, 이제 바울과 바나바가 이 차 전도 여행을 떠나려고 하는데, 어, 이 마가를 놓고 바울과 바나바가 다툼이 일어난 거예요. 아무래도 이 바나바는 아무리 도망쳤지만 자기 피부치 이 조카 마가를 데려가려고 그러는데 일중심, 이 실무형인 바울 입장에서는 이 마가가 너무 탐탁지 않은 거예요. 어떻게 젊은 사람이 중간에 도망치냐. 이번에 데려가면 또 도망간다 그래가지고 바울은 반대한 거예요. 그래서 이 바울과 바나바 사이에 다툼이 일어나서 따로따로 이제 여행을 떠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때 이후부터 바울은 마가에 대해서 안 좋게 생각한 거예요. 감정이 안 좋았어요. 그런데 세월이 지나서 일 차, 이 차 전, 사 차 전도여행하고 사도 바울이 지금 로마의 감옥에 잡혀있는 이때에 오늘 본문에 보니까 편지를 쓴 거예요. 디모데에게. 디모데야, 네가 겨울이 오기 전에 마가를 꼭 데리고 오거라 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여러분, 어떤 바울에게는 어떤 변화가 그동안 일어났을까요? 바울이 이 골로새서 사 장 십 절에 마가를 나와 함께 있는 자라고 했고요. 또 빌레몬서 일 장 이십일 절에는 나의 동역자라고 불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동안에 편지를 쓰기 전에 그 오랜 시간 동안에 이 바울과 마가가 간간히 만났다는 것 같아요. 간간히 만나서 나의 동역자, 나와 함께 있는 자라고 어, 불렀다는 거예요. 그간 바울은 어, 마가와 여러 번의 만남을 통해서 화해를 이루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요, 여러분, 그 부잣집 도련님 비겁하고 힘든 일이 있으면 도망을 갔던 그 마가가 인생의 변화가 나타났다는 거예요. 누구를 통해서? 바울과의 만남을 통해서 이 마가에게 인생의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을 하였다는 것입니다. 마가와의, 바울과 마가와의 화해가 마가의 인생을 변화를 시켜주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도망가던 그 마가가 이제 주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복음, 예수님의 사역과 예수님의 인격에 대해서, 예수님의 생애에 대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서 복음을 전하신 그것을 가장 먼저 기록한 복음서의 첫 저자가 누구였습니까? 마가복음의 저자가 바로 이 마가였다. 여러분, 바울과의 화해가, 누군가의 화해가, 바울이 내민 그 손길이, 화해의 손길이 이 젊은 청년의 인생을 변화시켜 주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올 한 해가 지나가기 전에 여러분, 여러분 누구와 화해를 해야 하겠습니까? 여러분, 그 사람은요, 여러분의 화해의 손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시작. 겉옷을 가지고 와라. 십삼 절 시작. 내가 올 때에 내가 드로아 가보의 집에 둔 겉옷을 가지고 오라. 여러분, 사도 바울은요, 지금 차디찬 추운 로마 지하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요, 이 습기가 찬, 곰팡이가 찬, 이 뭡니까 여러분? 우풍이 심한 이 로마 감옥에 갇혀 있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요, 여러 번 로마 감옥에 갇혔어요. 그런데 그때마다요, 가택연금이라고 그래가지고 깜빵 감옥에 가지 않고 자기가 전셋집을 얻어서 거기서 밖에 나가지 못하고 거기에서 어, 가택연금 상태에서 감옥 생활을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오늘 본문의 디모데후서의 이 본문의 상황은 다르다는 거예요. 이때 상황은요, 당시에 로마 황제였던 네로가 장난 삼아서, 장난 삼아서 로마에 불을 질렀는데 그 불길이 얼마나 걷잡을 수 없었는지, 그래서 로마 시민들이 이 폭발해서 네로를 당장 때려 죽일 것 같으니까 네로가 자기의 잘못을 누구한테 뒤집어 씌웠어요? 힘없는 기독교인들에게, 그리스도인들에게 떠넘긴 거예요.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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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질르지 않고 저 기독교인들이 기독교인들이 불질렀습니다 하고 떠넘긴 거예요. 그러니까 이 로마 시민들이 눈에 보이는 대로 닥치는 대로 기독교인들을 잡아다가 죽이고 감옥에 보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사도 바울도요, 이때 얼마나 급하게 끌려갔는지 잡혀갔는지 드로아 가보의 집에 겉옷도 챙기지 못하고 끌려갔다. 감옥에 지금 갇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유대인들에게 이 겉옷은요, 단순한 옷 개념을 떠나서 신분증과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겉옷을 맡겨놓으면 최소한 하루치의 잠잘 곳과 먹을 것을 담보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육 절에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만일 이웃의 옷을 전당 잡거든 내가 해가 지기 전에 그에게 돌려보내라. 네. 그러니까요, 여러분, 이 겉옷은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사도 바울에게는. 근데 너무 급하게 잡혀오는, 끌려오는 바람에 겉옷을 놔두고 가부의 집에 놔두고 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바울에게 이 겉옷은 지금 이 차디찬, 추운 이 감옥에 있어서 생명과 같은 겉옷이에요.
사십에 감한 매를 하도 많이 맞아가지고 골병 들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래서 이 겉옷은 다 바울에게 너무너무 귀한 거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 바울의 겉옷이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드로아 가보의 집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 재밌는 이야기가 있죠. 은행이 불이 타버렸어요. 은행에 불이 나서 불이, 은행에 불이 타버렸어요. 은행에 남는 거라고는 두 가지예요, 여러분. 잿더미 있죠, 잿더미. 제가, 제가 남잖아요. 잿더미하고 또 하나는 뭘까요? 고객에게 빌려준 돈. 은행이 고객에게 빌려준 돈은 고스란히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요, 내가 누군가에게 빌려준 것, 내가 누군가에게 베푼 것은 시간이 지나고 환난이 닥쳐도 사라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잠언 십일 장 일 절에 보니까 지혜자는 기회가 되는 대로 남에게 베풀고 남에게 선을 베푼다고 했다는 거예요. 잠언 십일 장 일 절 읽어볼까요? 시작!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그것을 찾으리라. 여러분, 여러분의 이 소중한 거, 여러분의 귀중한 거, 여러분 가장 안전한 하나님께 맡겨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여러분, 미국에 이 후보 대통령이 있어요. 미국의 대통령 중에 후보 대통령이 있는데, 이 미국의 후보 대통령은 아홉 살에 부모를 잃어버리고 천혜의 고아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후보 대통령은 어떻게 해서든지 내가 배워야겠다 해가지고 배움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비록 아홉 살에 부모를 잃은 고아였지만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이 서부의 이 하버드라고 하고 있는 명문 스탠포드 대학에 입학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미국은 주립대학교는 학비가 싸지만 사립대가 어마어마해요. 그래서 이 명문대학교지만은 학비가 늘 부족해서 아르바이트를 하는데, 이 후버라는 이 대학생이 뭘 생각했냐면, 아, 내가 이제 연말 연시가 다가오니까 이, 이 음악회를 좀 해서 이 좀 이 수익을 좀 내서 내가 학비를 좀 조달하고 생활비를 써야겠다라고 생각한 거예요. 근데 이 미국 스탠포드 대학의 이 인근 지역의 이 동네에 당시 세계 최고의 피아니스트였던 이 폴란드였던 폴란드인 어, 파데레프스키, 파데레프스키라는 이 피아노, 폴란드의 쇼팽 못지않는 이 파데레프스키라는 최고의 피아니스트가 스탠포드 이 동네에 이 왔다는 이 소식을 들은 거예요. 그래서 이 대학생 이 후보라는 청년이 그 파데레프스키를 찾아간 거예요. 선생님, 여차여차해서 제가 이 스탠포드 대학에서 음악회를 여는데 선생님 좀 제발 좀 와주셔서 고맙겠습니다 한 거예요. 그래서 계약 조건은 수익금에 티켓값 판 거에 반트는 나중에, 제가 지금은 돈이 없고 이제 나중에 이제 반액을 선생님한테 드리겠습니다라고 하고, 이 파데레프스키가 후보 이 대학생의 말을 듣고 와서 연주를 해서 성황리에 많은 사람들이 성공적으로 마쳤어요. 그래서 후보 이 대학생 청년이 이 파데레프스키에게 약속한 수익금의 절반을 이 드렸어요. 그럴 때만 이 파데레프스키가 어떻게 했을까요? 그 받은 그거를 전액 다 후보 대학생한테 주면서, 학생, 아, 얼마나 공부하는데 고생이 많나, 이 돈 가지고 열심히 공부해서 이렇게 준 거예요. 이 후보 대학생이 너무 감동해서 열심히 공부했어요. 그러고 나서 이십칠 년 후에 세계 제일 차 전쟁이 끝나고 이제 이 미국은 막강한 부자 나라가 되고, 후버는 지금으로 뭐 사법, 행정고시 합격해가지고 미국의, 미국 이 원조국 농수산부의 이 농수산부 뭐 원조국의 국장이 된 거예요. 해가지고 이제 유럽에서 서로 전쟁이 끝나고 일 차 대전이 끝나고 서로 먹을 것을 달라고 그러는데, 이 후버라는 이 국장이 제일 먼저 폴란드 총리에게 폴란드인들이 일 년 동안 먹을 농산물, 음식물 이백만 톤을 제일 먼저 폴란드 총리의 이름으로 보냈다는 거예요. 그때 폴란드 총리가 누구였을까요? 피아니스트였던 파데레프스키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프랑스, 폴란드의 총리 파데레프스키가 미국의 이백만 톤의 이 농수산물을 깜짝 놀랐어요. 보낸 사람이 누구였을까요? 허버트 후버. 이십칠 년 전에 자기가 베풀었던 그 선행이 이십칠 년 만에 몇백만 배로 돌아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기회되는 대로 선행을, 선을 베푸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세 번째, 시작! 가죽 종이에 쓴 것을 가져오라. 십삼 절, 시, 어, 십삼 절 시작! 또 책은 특별히 가죽 종이에 쓴 것을 가져오라. 가죽 종이라는 것은요, 양가죽을 의미합니다. 양가죽. 양가죽을 무두, 무두질을 쫙 해가지고 부드럽게 만들어요. 거기에다가 글을 쓰는 거예요. 여러분, 어, 지금도 양가죽 비싸지만 그때는 얼마나 비쌌겠어요. 그러니까 그 귀중한 양가죽에다가 가장 귀한 글, 소중한 글만 쓴다는 거예요, 여러분. 당시에 소중한 글은 다 없어지고 시간이 지나지면 가치가 없어지지만, 여러분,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은 때가 지나고 시간이 지나도 가장 소중하고 귀하리라 믿습니다. 변치 않으리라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래서요, 가장 소중한 하나님의 말씀을 가죽 종이에 썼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말한 가죽 종이를 가져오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가져오라는 말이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에게는요, 여러분, 이 감옥에서 가장 소중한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성경은요, 저와 여러분에게 가장 소중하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성경은요, 우리가 잘못된 길을 가고 있다면 우리를 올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고, 우리가 올바른 길을 가고 있다면 그 길 가운데 힘들고 어렵고 포기하고 좌절하고 싶지만 그때마다 우리가 그 길을 올바르다고 확신을 주고 우리를 다시 일으켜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시작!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느니라. 저는 올해 들어서 참 뭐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그 아홉수, 그 재수 없는 해, 뭐 목사가 이런 말을 하면 안 되지만 뭐 좀 그런 시간을 좀 보낸 것 같아요. 어, 올 여름 때 되니까 그냥 체력이 거의 바닥이 나가지고 뭐 또 체력이 바닥이 나니까 이런 멀쩡하던 이 치아도 막 시리고요. 뭐 아유, 음식물도 제대로 못 쉬고 이게 소화도 안 되죠. 그러다 보니까 또 이 몸에 막 염증이 생겨가지고 결국은 이 오토바이, 아니 오토바이가 아니라 자전거를 끌고 가다가 넘어졌어요. 넘어졌어요. 넘어져가지고 얼굴에 찰과상도 있고 이 손등이 부러졌어요. 부러졌어. 부러졌고 결국은 지금도 지금 오십견 통증을 받고 하여간 오래 들어서 정말로 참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에게 날마다 날마다 새로운 힘을 주는 것은 말씀이었어요. 말씀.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새벽마다 하나님의 말씀, 지금 요한복음 강해, 이 또 제가 저 한 달에 한 번씩 듣는 피티에스 이 세미나를 통해서 말씀을 연구하고 말씀을 전할 때마다 말씀 새벽 기도를 하기 위해서 또 세미나에 참석하기 위해서 말씀을 읽을 때마다 내 내면에 정말로 그 풍성하게 솟아오는 그 새로운 샘물, 새로운 힘을 공급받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었다는 것이죠. 말씀이 나를 살렸다라는 것을 저는 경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살아갈 때는 우리에게 영원한 가치를 추구하게 만듭니다.
말씀이 아닌 다른 것을 추구할 때는요, 세상적인 것을 추구하게 돼요. 어떻게 하면 돈을 한 푼이라도 더 벌까? 어떻게 하면 저 사람한테 잘 보일까? 여러분, 정말로요, 말씀을 중심으로 살아갈 때는 영원한 가치를 붙잡지만 말씀이 아닌 다른 것을 볼 때는요, 정말로 내가 신자인지 내가 사, 세상 사람인지 전혀 구분이 않고 그렇게 쓸데없는 것에 우리가 붙잡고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붙잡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 주일 예배요, 집중해서 목숨 걸고 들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우리가 한 달 후면 올 한 해를 보내게 됩니다. 여러분, 올 한 해를 우리가 돌아보면 많은 일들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흔히 말해서 상승할 때가 있었고, 여러분 자신이 하락할 때가 있었고, 여러분 인생이 플러스가 될 때가 있고, 여러분 인생에 마이너스가 될 때가 있었다는 거예요. 아, 나만 그렇, 아, 여러분만 그렇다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다 그래요. 다 그래요. 왜 나만 아니라니까요. 여러분만 기분 좋은 것이 아니라 세상 사람도 기분 좋고, 여러분만 기분 나쁘고 제가 다른 사람도 다 기분 나빠요. 여러분. 똑같아요. 대동소이에요. 조금 차이가 있을 뿐이지 왜 나만 이렇게 사냐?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다 같이 그렇게 살고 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냐면, 내가 남들에 비해서 잘 나가고 내 인생이 플러스가 되고 있다면 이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의 시간이었고, 그렇다면 반면에 남들은 다 잘 되는 것 같은데 나는 왜 이 모양이냐? 내가 하락하고 쇠퇴하고 마이너스에 될 때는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여러분? 믿음의 시간이다. 여러분, 지금 믿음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시간 가운데에도 내가 상대적으로 하락하고 마이너스의 삶을 살고 있다고 하는 이 믿음의 시간 가운데에서도 사람들을 나를 외면하고 떠나보낼지언정 여호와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여러분과 늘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시간은요, 아, 내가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시간이다. 믿음의 시간으로 받아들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누구도요 인생의 겨울은 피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요, 우리는요, 이 인생의 이 겨울을 준비하고 잘 보내고 잘 극복하리라 믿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요, 세상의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 하나님께, 우리 주님께 여러분의 마음을 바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요, 디모데에게 세 가지를 부탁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야기한 이 세 가지는 우리가 꼭 지켜야 할, 우리가 간직해야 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겨울이 지나가기 전에 화해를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선행을 베풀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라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를 간직하시고 이 올 한 해가 가시기 전에 이 세 가지를 마음에 담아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